이게 딱 카메라 광고죠.
카메라 광고. 네.
그 보면 자기가 서로 마주봐 옆 느낌.
드라마의 그림이네.
네. 반가운 사람 다른 사람 기분 좋게 만난 거야. 다른 사람 노래 부르는 나이가. 한 사람은 약간 웃으면서 전방 한 십오 도 정도 위쪽으로 이렇게 시선을 주면서
으로 오케이. 둘. 오케이.
네.
그렇죠. 어, 네.
난
네.
손을 이제 좀 써도 돼요. 동시에 이렇게 그 상태에서 말고 주머니에 손 넣어도 되고 그 상태에서 저 위쪽도 좀 봐주세요. 카메라 가방을 한쪽에 메고 아. 자기가 카메라를 손에 든 상태에서
상당히
일단
저 캐논 괜찮아요?
아 캐논
머리 좁아도 캐논인데.
아니,
누가 봐도 캐논 저거 스트랩 때문에 스트랩.
근데 이러면 얼, 모델 얼굴이 안 나오니까 딱 이러고 찍잖아요.
네.
그냥 걷다가 뒤돌아오는 컨셉을 한번 다시 할게요.
아, 일단 그거 한번 해보세요.
네. 네.
찍기 바로 전, 전 정도.
둘. 음.
너무 먹어.
옆 완전 뒤돌아서 걸어가는 느낌에서 더 틀어줘요.
네. 그 살짝, 음, 어, 좋아요. Good. 좋습니다. 아까 된다고 말씀하셨잖아요. 네, 편안한 느낌으로. Good. 좋아.
가자.
자, 오케이. Good. 자, 오케이. Good. 오케이. 자, 앞에 부분 웃으면서 마무리할까요? <laughs> 네.
무표정 있었죠?
자, 네. 표정 없이도 한 커트하고 마무리하죠, 그러면. 어, 네. 오케이. 다시 미소 한번 살짝 하면서. 오, good. 좋습니다. 오케이, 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고맙습니다.
좋습니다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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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깔끔하게 잘.
네? 아, 예, 이따 뵙겠습니다.